십일월 십육일 월요일 오늘의 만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팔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아멘. 오늘 전도서 기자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사람이 알 수 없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일어난 일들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고 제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도 우리 인간의 머리로 이성으로는 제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도서 기자는 인간은 언제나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언제나 능하신 분이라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인간이 피조물이다, 인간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알 수 없다는 것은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신 분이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신 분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난폭한 폭군도 아니고 독재자도 아니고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베풀어 주시는 능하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신 분이다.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신 분이라는 이 하나님에 대해서 확실한 신뢰를 가지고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성으로 납득이 되지 않고 우리의 머리로 해결할 수 없는 세상에서 일어난 수많은 일들, 우리는 하나님이 언제나 옳으신 일을 행하시고 하나님은 항상 옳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삶의 크고 작은 어려운 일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선을 이루어 주실 것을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은 옳은 일이고 하나님은 항상 옳은 일을 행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내가 이해하지 못해도 하나님 신뢰하며 나가는 복된 하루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해할 수 없는 환경에서도 전도서 기자처럼 하나님만 온전히 신뢰하고 하나님이 언제나 옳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모든 일을 우리의 이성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반응해서 주님이 원하시는 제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또 새로운 한 주를 맞이하여 주님과 동행할 때 주님께서 물 붓듯이 은혜 부어주시고 환우들의 건강 지켜주시고 이 감사 시즌을 맞이하여 감사거리가 넘쳐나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